아빠 용돈 한 번도 안 줬다고 진짜로?
어. 지금 태어나서부터 아빠 한 번도 안 줬어.
자, 1년 용돈입니다.
내가 제일 좋아하는 꽃이네. 친구들 내가 쏘겠다.
그죠? 이거 그때 빌린다고 빌린 거. 그때 아빠가 빌린 거 있잖아. 아빠 돈 없어갖고.
10,000원밖에 없어.
어?
아니 17,000원이잖아. 그때 너 7,000원 더 냈잖아.
확실해?
응.
딩동댕. <laughs> 아니 3,000원 거슬러 줘야지.
뭐야, 100만 원 줘? 나 없는데?
어?
나 없는데?
없어?
나 전재산 뺀 건데.
알았어. 알았어. 그럼 3,000원 이자.
이자가 뭐야?
응?
이자가 뭐야?
그동안 아빠가 빌려 쓴 금액에 대한 추가되는 돈이야.
응. 100만 원 더 내야 돼.
왜?
빌린 돈이 100만 원이 넘거든.
아, 웃기지 마세요. 에? 이자가 왜 이렇게 세요?
내가
아니 17,000원 빌렸는데 100만 원이라뇨.
27,000원이에요.
<laughs> 아니 무슨. 야, 됐어 됐어.
아빠 왜 하나도 용돈을 주지 않아?
아빠가?
응. 이건 빌린 돈이고 용돈 왜 안 줘? 다 주는데 엄마도 주고. 아빠 너무해.
엄마가 용돈 줬어?
어.
아빠 용돈 한 번도 안 줬다고 진짜로?
어. 지금 태어나서부터 아빠 한 번도 안 줬어.
아니 그 대신에 그 편의점 가면은 항상 카드로 사주잖아요. 용돈은 안 준다고 해도 맨날 먹고 싶다고 편의점 가자고 하면은 편의점 맨날 데려가서 어?
그게 용돈이에요?
가서 맨날 사주나요.
용돈을 주는, 나한테 돈을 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사주는 거잖아요. 사주는 건 용돈을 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용돈이 필요 없죠. 제가 편의점 가면 사주니까.
아니 왜 필요 없어요? 저 필요 있어요. 아니 내가 맨날 할머니, 외할머니 아니면 친할머니한테 돈 받고 아빠한테 맡기면 아빠는 내 돈 맨날 없애트리잖아.
어.
아빠 맨날 돈 쓰잖아.
아니야, 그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 오해하지 마. 그거 있잖아. 그 돈 다 예주랑 예설이 저금통에 넣어놨어. 절대 쓰지 않았어. 아빠한테 얼마 용돈 얼마 받고 싶어?
2만 원. 아, 5만 원.
아, 아니, 아니, 5만 원 너무 안 돼.
5만 원.
그럼 무슨 5만 원 엄청 큰 돈이에요.
만 원?
그래, 10,000원, 10,000원 정도 괜찮은 것 같아. 자, 잠깐만. 자, 1년 용돈입니다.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빠가 가끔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줄게. 근데 맨날 편의점 가고 뭐 사주고 그러는데 용돈이 어떻게 따로 필요하나요?
<laughs> 네.
왜? 용돈이 필요한 이유가 뭐야?
닭꼬치 먹으려고.
아, 꼬치 내가려고 아빠한테 용돈 단다고? 얘 엄마한테도 받지 않아?
응.
응. 아주 조금 가끔씩. 조금 가끔씩.
알았어.
조금 가끔씩.
그럼 아빠도 가끔씩 한 번씩 용돈 줄게, 이거. 근데 꼬치에 가서 뭐 너무 자주 가는 거 아니야?
내가 쏜다.
어?
응?
진짜야?
아니.
너 내가 쏜다 막 친구한테 내가 쏜다 그러고 가는 거야?
응.
진짜로?
응.
쏜 적 있어?
어.
언제?
처음으로 친구들이랑 갔을 때 내가 쐈을걸?
껄이 뭐야? 쐈으면 싼 거고 아니면 아닌 거지.
쐈었어.
아빠도 어렸을 때 약간 이런 것도 있었던 것 같아. 알았어. 어? 진짜 돈이 하나도 없네?
아, 그때 내가 다 썼다니까.
아.
내가 예솔이 뭐 사줬어. 꽃이네.
얘 간판 보여줘.
지금 찍고 있는 거 아니지? 아, 진짜.
여기 있어.
찍고 있어.
아이씨. 왜 내 얼굴 찍어? 야, 더 찍지 마.
내가 제일 좋아하는 꽃이네. 친구들 내가 쏘겠다.
지안이부터 소개해.
왜?
야, 이거 엄청 비싼 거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야, 이거.
얘 먹는 거 찍어. 여기다가 들고 먹어.
야, 되게 어둡다, 이거. 더워, 아, 더워.
야, 여기에서 아니아니 챌린지.
아, 내 겹이야.
뭐 먹을 거야? 떡꼬치?
닭꼬치.
닭꼬치 없는데 여기?
닭꼬치 있어요, 저기.
응, 닭꼬치
아,
닭꼬치도.
있어요.
뭐 먹을 거야?
나 닭꼬치 먹을래.
서연이, 닭꼬치 하나랑요.
야, 서리가 언니 자리 뺏었다.
닭꼬치 하나, 떡꼬치 하나요.
나왔다, 얘들아, 나왔다. 여기 있다. 일로 와.
응, 가자, 가자. 응. 이거 몇만 원이에요?
10,000원이라니 몇천 원이죠.
몇천 원이에요?
계산할게요.
저 떡반 순반 하나 사장님.
3,500원.
응, 아, 4,500원.
4,500원.
응, 닭꼬치 2,500원.
이거 10,000원, 이거 거스름 돈으로 좀
사장님 떡반 순반 간도 좀 주시나요?
뜨거워.
예, 포장이에요?
아, 네.
얘 닭꼬치 까크리 써있다.
하나,
야.
5,500원. 자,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디?
먹을게요.
이게 정말.
어디 가요, 언니? 마트?
이모. 안녕하세요. 내 소리는 다인아 오늘 다인아 그거 알아? 오늘 지하에 시간이 엄청 많은 거야. 제 시간에 끝나서. 뭔지 알아?
아니야, 떡꼬치 발라야 돼요.
누구가? 언니 둘이?
발라주세요. 네, 발라주세요.
아,
응.
난 여기 단골이야.
어? 예설이 뭐?
하나랑요, 닭꼬치 하나요.
잠깐만요.
나 여기 단골이야, 단골.
뭐 먹고 싶어? 떡 먹고 싶어?
그래?
그럼 오뎅 안 먹고 떡 먹을 거야?
나 뭐야, 옛날에 엄청 많이 왔어.
나 여기 떡꼬치 단골이야.
떡꼬치 안 바르고 하나도 같이
나 자꾸 설탕, 설탕.
설탕 아니요, 그냥.
엄마, 나는 소세지도 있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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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떡소떡 주세요.
떡볶이 사러 갔어. 언니 집에 들어갔어.
쑥떡 쑥떡.
거기?
사장님 쑥떡 쑥떡 주세요.
슈퍼 옆에.
음.
엄마 내가 시켰어.
어. 아이.
아, 그랬어.
맛있어?
맛있지?
아니, 떡볶이 사러 왔어요. 언니. 용돈 어디 갔냐? 언니, 그러니까 늦어도 언제까지?
얼굴 갈려줄게.
늦어도 언제까지?
아이, 야, 우리 자리 바꾸자, 그래.
어, 하나면 돼요? 어, 알았어, 언니.
너가 차라리 나와.
예.
안녕, 네.
내일 봬요. 어, 언니 거 빼놓게.
나 1분 남았죠.
어.
나 간다. 붕어빵.
네.
언제 나와요?
이따가 봐. 안녕.
언제 나와요?
기다려.
조금만 기다리세요.
야, 너도 앉아서 먹어. 이렇게 이거 내려. 이거 내려.
이거 제일
난 다 먹고 가야지, 오늘.
어, 뜨거, 뜨거.
내 설탕 이상하게 먹어. 여기에서 지안이 만날 수 있어.
엄마 지원이 언니 어디 있어?
어?
지원이 언니.
얘가 지원인데?
지훈 언니 여기잖아.
어?
지훈 언니 예준이 옆에 있잖아.
아니 다른 지원이 언니.
걔는 지안이고. 걔는 지안이야.
응?
안. 지안. 지원, 난 지원이고 걔는 지안. 오케이?
예주가 쌌어?
네.
오늘 예주가 써는 날이야?
아니요, 그냥 얘 누가 쏜대요.
아, 그래?
뭔 소리야?
엄마 소세지.
음. 떡 먹고 소세지 먹어.
아유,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가자.
애기야, 그거 자르고 가.
어, 그거 그래. 꼬치 좀 잘라줘.
나도요.
너도 잘라.
그러면은
네?
너도 잘라. 말 되게 잘한다. <laughs> 됐어요? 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지원이는 딱 먹고 바로 이렇게 딱 가네. 되게 쿨하다.
쿨한 여자.
응. 쿨한 여자.
불안해요.
그러네요.